영원한 도움의 성모 노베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성가 이백삼십육 장입니다. 사랑하는 어머니여, 우리 위로자시여, 고귀한 동정녀여, 우리 보호하소서. 동정성모 마리아, 당신 사랑 주소서. 모든 근심 슬픔에서 우리 구하옵소서. 모든 근심 슬픔들이 우리 괴롭힐 때에 기쁨이신 마리아여, 우리 도와주소서. 동정성모 마리아, 당신 사랑 주소서. 모든 근심 슬픔에서 우리 구하옵소서. 영원한 도움의 성모 구일기도 책자 오십 쪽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어머니를 저희에게 주신 예수님께 감사드리며 신뢰와 사랑 가득한 마음으로 어머니를 부르나이다. 온갖 아쉬움과 위험과 고통 중에 드리는 자녀들의 청원을 거절하지 않으시는 어머님, 이 유래 깊은 성화 앞에서 구의 기도로 청하는 저희의 간절한 소망을 들어주시어 그 힘있는 전구를 깊이 체험하게 해주소서. 자애로우신 어머님, 그리스도의 신비체인 저희가 가진 모든 것을 서로 나눔으로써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웃 안에 실천하게 도와주소서. 그리하여 사랑이신 하느님의 무상이 저희 안에 날로 새롭게 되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구원의 힘을 얻게 됨을 믿게 하시고 믿는 이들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저희의 삶이 아버지께 찬미와 영광이 되게 해주소서. 아멘. 저희의 희망 피난처 영원한 도움이시며 원죄 없으신 동정 성모 마리아님, 저희가 유혹을 이기고 어머니와 예수님께 온전한 사랑을 드리며 거룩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그리하여 마침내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전구해 주소서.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위하여 빌어주소서. 기도합시다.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어머니께서는 하느님의 말씀에 순종하시어 그분의 구원 계획이 아드님을 통하여 완성됨을 보시며 기쁨으로 가득하시나이다. 저희도 어머니께서 보여주신 순종의 모범을 따르도록 도와주시어 주님의 뜻을 따라 이웃에게 헌신할 수 있는 용기와 은총을 얻어주소서. 아멘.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안녕하십니까? 오늘 시월 영원한 도움의 성모 노베나를 함께 합니다. 몇, 이틀 전에 한가위 연휴가 있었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풍성한 한가위를 보냈으리라 믿습니다. 우리 신자분들께서도 풍성한 한가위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사도직하는 공소에서는 신자분들과 한가위 위령미사를 봉헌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전 같으면 미사 후에 함께 명절 음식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련만 올해 한가위는 미사를 통해서만 영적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나마 그렇게 영적 풍요로움, 미사를 통해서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는 것만으로도 다행이라 생각했습니다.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과 함께 기도하시는 모든 신자분들께서도 성모님을 통해서 또한 영적 풍요로움을 누리시기를 함께 기도드립니다. 오늘 우리 신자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께 드리는 구일기도의 기도문을 가지고 잠깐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기도문 안에 이런 기도가 있습니다. 온갖 아쉬움과 위험과 고통 중에 드리는 자녀들의 청원을 거절하지 않으시는 어머님이라고 우리는 기도합니다. 문득 이 기도문을 묵상하면서 아쉬움과 위험과 고통, 그 고통의 순간들을 잠깐 떠올려 보았습니다. 지금도 이 순간 고통과 위험에 처해 있는 분들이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고통 중에 있다면 그 고통이 너무도 심해서 어떤 때는 기도하기조차 힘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은 온전히 하느님께 내어 맡기는 것, 즉 나의 집착이나 아니면 나의 욕심에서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느님께 고통을 맡겨드리는 순간 우리는 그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워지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쉬움과 위험과 고통 등 중에 드리는 자녀들의 청원을 거절하지 않으시는 어머님이라고 기도할 때마다 때로는 저는 그 고통과 아쉬움과 위험 속에 있는 저 자신뿐만 아니라 그 고통 중에 있는 많은 신자분들을 떠올리면서 그 고통의 무게가 얼마나 클지 헤아려 보고 또한 어떤 때는 그렇게 힘들어서 기도조차 할 수 없는 분들을 위해 제가 대신 기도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걸 생각합니다. 수많은 고통 중에 우리가 살아가고 또 고통의 무게 때문에 힘겨워하고 또 어떤 때는 그 고통에 짓눌려서 살아가면서도 늪에 빠진 것처럼 힘겨운 시간을 보내는 많은 이들, 그들을 위해 성모님께서는 끊임없이 기도해 주고 계십니다.
최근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경제적인 어려움들 뿐만 아니라 직장을 잃고 또 어떤 분들은 대외적인 활동에도 어려움은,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계십니다. 또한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미사나 모임이 중단되어 영적인 공허함 속에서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는 신앙인들도 만나게 됩니다. 그렇지만 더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분, 또 우리를 바라보면서 안타까워하는 분이 바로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마리아이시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마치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 위에서 내리움 받고 품에 안으신 어머님처럼 힘겨워하고 또한 아파하고 있는 우리들을 품에 안고 함께 울며 괴로워하실 어머님의 마음을 생각할 때면 제 마음도 함께 저려오기도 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온갖 아쉬움과 위험과 고통 중에 드리는 자녀들의 청원을 거절하지 않으시는 어머님, 이 유래 깊은 성화 앞에서 구의 기도로 청하는 저희의 간절한 소망을 들어주십사라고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신자 여러분, 우리 인간은 고통이라는 것에서부터 결코 해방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쉬움과 위험과 고통 중에서 자유로울 수 있기 위해서는 우리의 인간적인 욕망이나 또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어머니께 온전히 맡겨드리며 살아가는 그 자세를 통해 자유로워질 수 있고 또한 우리 자신이 풍요로워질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과 함께 기도드릴 때마다 또한 어머니를 통해서 우리가 더 자유로워지고 또한 풍요로워질 수 있도록 우리 삶의 모든 고통과 위험과 또한 아쉬움들을 어머니와 함께 하느님께 정성대에 맡겨드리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였으면 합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계속해서 영원한 도움의 성모 고해기도 바치겠습니다. 하루를 위한 기도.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어머니를 마음 깊이 신뢰하며 겸손하게 청하나이다. 오늘도 저희 모두를 축복하시고 저희가 매 순간 어머니를 닮아 완덕으로 나아가게 도와주소서. 또한 저희에게 필요한 은총을 전구해 주시고 저희가 받은 은총을 이웃과 나눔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데 협력하게 해주소서. 자애로우신 어머님, 저희의 가족, 친지, 이웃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안겨주시어 그들이 지닌 어려움을 극복하게 해주시고 저희가 아드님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사랑하여 착한 목자이신 그분의 이끄심에 따라 살게 하소서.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어머니의 넘치는 사랑으로 저희를 위하여 이 모든 은혜를 빌어주소서. 아멘. 청원기도. 성모님의 청원으로 갈릴레아 카나에서 물을 술로 변화시키신 예수 그리스도님, 하느님의 백성인 저희가 여기 모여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을 통하여 주님께 감사드리며 도움을 구하오니 저희의 청원을 들어 허락하소서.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어머니는 저희 삶의 보호자이시며 임종하는 이들의 위로자이시니 능하신 그 이름을 마음에 새겨주시어 저희가 유혹받을 때나 죽을 때 항상 도와주소서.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언제나 저희를 이끌어 주소서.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어려울 때 저희에게 용기를 주소서.
저희 삶의 기쁨과 슬픔을 어머니와 함께 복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해주소서.
하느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돕게 해주소서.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에,
어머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이웃을 위해 나를 희생해야 할 때에,
어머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다른 이들이 미워지고 마음이 상할 때에,
어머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가족이 병들거나 죽음이 가까울 때에,
어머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사랑하는 이들이 하느님의 품으로 돌아갈 때에,
어머님, 저희를 빌어주소서.
사랑하는 이들로부터 이해받지 못할 때에
어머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주님께서 부모를 강복하시고 은총으로 지켜주시도록
어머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저희가 효성을 다하여 부모를 섬기도록
어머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자녀들이 건강하고 책임감 있게 자라도록
어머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자라나는 자녀들을 더욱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어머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가정의 교사로서 자녀들을 잘 이끌 수 있도록
어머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삶의 어려움에서 벗어나기 위해 올바르지 않은 것에 마음을 둘 때에
어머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늘 정직한 마음으로 살아가고자 하오니
어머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탐욕과 욕망으로 권력과 재물을 탐하지 않도록
어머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저와 모든 이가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받도록
어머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부정한 방법으로 이득을 얻지 않도록
어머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저의 이익을 위해 공동체의 선익을 저버리지 않도록
어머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모든 일이 하느님을 통하여 이루어진다는 확신을 갖도록
어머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모두가 조용한 가운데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께 각자의 청원을 드립시다. 주님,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을 통하여 드리는 이 공동체의 특별한 취향을 들어주시고 여기 있는 모든 이의 청원을 들어 허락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위한 기도. 사람을 당신의 모습대로 지어내신 주님, 저희가 모두 주님을 닮게 하소서.
사랑으로 하나 되신 주님처럼 저희가 서로 사랑하여 하나 되게 하소서.
평화를 바라시는 주님, 이 나라 이 땅에 잃어버린 평화를 되찾게 하소서.
한 핏줄 한 결의이면서도 서로 얼뜻고 싸웠던 저희 잘못을 깨우쳐 주소서.
분단의 깊은 상처를 낫게 하시고 서로 용서하는 화해의 은총을 내려주소서.
인류의 일치를 바라시는 주님, 갈라져 사는 저희 교회의 아픔을 어루만져 주소서.
저희의 무관심을 깨닫게 하시어 교회의 일치를 위하여 열심히 일하고 가진 바를 나누게 하소서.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며 평화 통일을 이룩하게 하소서.
온 교회가 주님을 믿어 이 땅에 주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평화의 모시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한국의 모든 순교 성인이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감사의 기도. 저희의 청원을 들어 허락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믿으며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을 통하여 베풀어 주신 모든 은총에 감사드립시다.
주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 사랑으로 제정하신 성체와 성혈의 식탁에서 저희는 양식을 얻어 살아가며 힘을 얻사오니 감사드리나이다.
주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 교회에 맡겨주신 세례의 물과 화해의 성서로 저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오니 감사드리나이다.
주님 찬미 받으소서.
회개하는 모든 죄인을 용서하시고 천상 상급을 받게 하시니 감사드리나이다.
주님 찬미 받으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총과 사랑으로 신앙에 충실할 수 있었으니 감사드리나이다.
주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 도움을 청하는 모든 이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병자들을 위로하시며 죽은 이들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시니 감사드리나이다.
주님 찬미 받으소서.
저희 가정과 공동체에 베풀어 주신 모든 축복에 감사드리오니 주님 받아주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언제나 저희를 위해 하느님께 빌어주시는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을 통하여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은총에 감사드립시다. 성모님 찬양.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와 함께 우리를 영원히 도와주시는 성모님을 길이 찬양합시다. 성가 이백사십삼 장 성가로 찬양 노래로 부르겠습니다. 마리아 모여 어지신 어머니 마리아 살베 우리를 영생에 인도하옵소서. 마리아 살베. 우리는 언제나 당신을 부르며 마리아 살베. 시시각각으로 애원하나이다. 마리아 살베. 괴로울 때나 슬픔 북받칠 때 마리아 살베. 더구나 죽을 때 내게 의탁하리 마리아 살베. 천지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기도합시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모님을 저희에게 보내주시어 항상 도와주고자 하시니 성모님을 통하여 구하는 저희의 청원을 들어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